전 세계 칠천만 명 정도가 가진 발달 장애이기도 한데요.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죠. 자, 이 자폐 스펙트럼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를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김민섭 원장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김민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어요. 자, 오늘 주제 자폐 스펙트럼 장애인데요. 먼저 이게 어떤 건지부터 좀 정의를 내려주실까요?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소를 모두 포함하여 발생하는 생물학적 기반의 신경 발달 장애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뱃속에 태아로 있을 때부터 뇌발달 초기에 신경 형성이 되고 그 신경이 분화되고 이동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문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한 개의 유전자에 의한 질병이 아닌 다수의 여러 가지 유전자가 복합적으로 동시에 발생하는 그런 질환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어, 특징적인 모습을 보이는데 딱 두 가지만 우선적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사회적 의사소통의 어려움이고요. 두 번째는 제한되고 반복적인 행동 또는 관심으로 여기에는 다양한 감각 이상도 포함됩니다. 불러도 반응이 없고 눈맞춤이 약할 수 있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요. 근데 이제 그 대상이 낯선 사람이면 더더욱 상호작용이 어렵게 되는 거죠.
음,
사회적 상호작용의 어려움, 다시 말해서 또래들과의 대화에서 분위기 파악이 떨어지거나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뤄가는 것이 어렵고 상대방의 감정이나 욕구를 파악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경우 자폐 스펙트럼 장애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음,
자녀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는 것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는 그 예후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개입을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렸을 때 발견해서 치료를 미리 이제 중지를 하면 할수록 좋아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거든요.
음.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치료되지 않는다. 치료를 하면 나아질 뿐이지 완치는 안 되는 겁니까, 이게?
완치라는 건 함부로 말할 수 없는 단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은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계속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도 계속 크고 있거든요. 처음부터 완치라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런 생각보다 우리 아이의 잠재성을 최대로 키워주자, 그런 희망과 마음으로 아이를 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폐는 부모의 잘못된 양육 태도로 인해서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어, 제가 양육을 잘 못해서 우리 애가 이런가 봐요 하고 많이 걱정하시고, 혹시나 내가 키우는 과정에서 아니면은 내가 뭔가 잘못해서 잘못 먹어서 그런 내 생활 패턴의 아기를 가지기 전까지의 생활 습관이 뭔가 잘못돼서 죄책감과 우울감에 빠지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폐는 아까 말씀드린 중추 신경 발달의 장애로 생물학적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지 부모의 무관심이나 양육 환경과는 관계가 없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음,
너무 본인을 자책하실 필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치료를 받으면, 그것도 빨리 받으면 예후가 좋아지고요. 이 사회성이나 능력 자체를 향상시킬 수 있다고 지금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너무 절망하시지 마시고 희망의 미래를 좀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